안녕하십니까. 자, 요 앞에 제가 붓과 펜에 관계되는 자료를 한두 번 올렸는데요. 붓과 펜의 관계는 필기도구 중에서 동양의 필기도구와 서양의 필기도구를 가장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게 개념으로 보면 붓과 펜이지만은 그 글자를 표현하는 붓과 펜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거는 서양의 문화와 동양의 문화, 말하자면 글씨를 표현하는 서양 글자와 동양 글자, 말하자면은 서양의 펜글씨와 동양의 붓글씨, 또 더 나아가서 말하자면은 서양의 문자 예술, 이른바 캘리그라피, 그리고 동양의 문자 예술 서예의 관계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붓과 펜을 거론하는 김에 그와 관련된 몇몇 사항을 한번 몇 부분에 걸쳐서 한번 검증을 해볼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동양의 필기도구인 대표적인 붓과 서양의 필기도구의 대표적인 펜이 어떤 문화사적인 역사적인 큰 흐름에 있어서의 의미와 차이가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은 동양 서예사와 서양 서예사에 있어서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점, 차이점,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서예를 하는데 단순히 동양, 특히 극동지방의 서예를 중심으로 이렇게 조금 작은 관점에서 볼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크게 봐서 세계적인 관점에서 인류의 문자 표현에 있어서는 어떠했으며 서양과 동양이 어떠한 차이점과 특징이 있느냐를 살펴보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사실 현재 우리나라는 동양적인 요소와 서양적인 요소가 섞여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생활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전통 동양적인 요소보다는 현실적으로는 서양적인 요소가 오히려 보면은 과반을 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생활 속에서 서예는 동양의 고유한 예술이다, 서양에는 없다고 하는 이러한 인식이 조금 있는데 그것은 조금 잘못된 편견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서예, 동양의 서예를 하면서 서양의 문자에 관계되는 것을 이렇게 조금 살펴보긴 했는데, 사실 예술적 관점에서는 동양의 문자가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역사적인 관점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범위에 있어서나 그리고 그 자료에 있어서나 사실 서양의 문자 자료가 훨씬 방대하다는 사실을 알고 상당히 이거 서예라는 것을 조금 더 서양의 문자 예술을 조금 더 잘 이해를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짧지만은 동양의 서예 행위의 주인인 그 필기 도구 중에서 붓과 서양의 대표적인 필기 도구인 펜에 대한 의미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붓과 펜이라는 것은 단 하나로 되어 있지만 사실 이 속에는 문화적인 여러 가지 요소가 집약되어서 나타나고 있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문화는 속해 있는 자연의 영향을 1차적으로 받고, 그리고 역사가 진행되어 오면서 역사 문화적인 간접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문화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크게 봐서 이 필기 문화에 관계되어 있는 이 서예 문화도 1차적으로는 자연의 영향을 받고, 2차적으로는 역사, 그리고 그 지역의 문화의 영향을 2차적으로 받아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서양의 자연과 동양의 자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자연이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그 행위를 하는 도구와 재료의 성격입니다. 도구와 재료. 서예로 치면은 지필무견이겠죠. 붓벼루 종이 먹인데, 그 중에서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 필기 도구인 붓이 가장 중요합니다. 붓이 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모든 종이 쓰여지는 바탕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용하는 벼루 같은 것은 좀 2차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보다는 이 붓이라는 것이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합니다. 그래서 동양의 붓과 서양의 붓은 어떤가 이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1차적으로 서양 도구에 있어서 동양의 붓이라고 하는 개념과 서양의 이 펜이라고 하는 것이 대극적 관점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구와 재료는 자연의 1차적인 영향을 받아서 붓과 펜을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됐고요. 두 번째로 역사 문화적인 관점에서는 이것은 지리적으로 뭐 중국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일본까지 이렇게 포함할 수 있는데, 서양의 역사 문화라는 것은 유럽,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이집트 문화를 기저로 해가지고, 그리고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로마, 그죠? 그리고 중동까지 이슬람 문화가 침투가 돼서 이슬람 문화까지 이렇게 돼서 유럽 전역이 서양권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중앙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왼쪽을 서양이. 근데 이 두 개의 자연과 자연을 보면은 중국의 자연은요, 북방 동서남북이 있는데 오른쪽은 바다죠. 남쪽은 나라가 있지만은 이 북침이 거의 없었어요. 서쪽은 사막이죠. 북쪽에 다만 북방민족이 있어서 북방민족이 여러 번 왕조를 만들기는 중국 역사의 반을 북방민족이 만듭니다. 만들기는 하지만은 이 문화가 전체적인 문화의 일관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북방민족과 이 중원 문화가 오랜 기간 동안 거치면서 2000년 이상 융합이 돼서 하나의 용광로처럼 하나의 문화가 형성이 된 데 비해서 서양에서는 서양의 그 유럽의 자연이라는 것은 굉장히 문화가 복합적입니다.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문화가 상당히 이질적이죠. 근데 상당히 3500년, 이집트는 3000년을 지속했어요. 중국 문화는 전체적으로 더해도 2000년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메소포타미아 3500, 이집트 3000, 그 이외에 그리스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기원 후 약 2000년간 이렇게 해서 문화가 굉장히 복합적으로 융합이 되어버렸어요. 북방의 북방 민족들이 또 내려오고, 그리고 이집트 문화, 메소포타미아 문화가 중심이 되어 가지고 중세에는 이슬람 문화, 그리스 로마 문화가 합쳐지면서 문화가 중국과는 달리 굉장히 섞여 버려서 혼잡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의 차이점입니다. 중국은 중국 문자를 표기하는 문화의 일관성이 있었는데 서양에서는 그게 일관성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이른바 쐐기 문자라고 하는 것이 가장 오래되고 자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여러 가지 파피루스에 지켜진 상형 문자도 엄청난 자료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 출발은 상형 문자에서 합니다. 상형 문자에서 하는데 이 상형 문자가 굉장히 개념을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이 그리스 로마 시대에 와서는 이것이 표의 문자화로 바뀌어버려요. 이민족들이 많이 써있고 흥망성쇠가 진행이 되면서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문자가 사그러져 버린 거죠. 거의 막 없어지다시피 하면서 그리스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표의 문자로 전환이 된 거예요. 그런데 비해서 중국의 한자는 상형 문자, 말하자면은 표의 문자가 그대로 현재까지 지속이 되고 있다는 거죠. 문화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여기는 상형 문자에서, 상형 문자는 표의 문자 아닙니까? 상형 문자는 표의 문자인데 이 표의 문자가 표음 문자로 바뀐다는 겁니다. 표음 문자로 바뀌는 것이 그리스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바뀌는데 이것이 이른바 알파벳입니다. 알파벳 문화예요. 그래서 알파벳 문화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양 문자와 동양 문자의 근본적인 차이를 말하자면 재료적인 차이에서 동양에서는 자연에서 채취한 여러 갈래로 난 동물의 틀을 가지고 필기도구로 지속적으로 발전한 데 비해서 서양에서는 상형 문자로 출발해서 표의 문자로 쓰다가 표음 문자로 바뀌면서 이 필기도구가 여러 가지 쐐기 문자라든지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갈대로 만든 것이 가장 먼저 나오는데, 갈대는 이렇게 된 중간에 이 갈대로 만든 것이 펜의 기원이에요. 그래서 갈대로 만든 것이 이렇게 해서 삐져서 요래 가지고 여기다가 문구를 저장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양의 필기도구는 크게 봐서 이집트의 갈대를 가지고 만든 요런 펜 있죠. 이것이 기원입니다. 그래서 근데 요게 뭐 갈래로 치면 두 갈래인데 전체로는 하나죠. 그래서 서양의 도구는 이것이 딱딱한, 그죠? 끝이 하나로 된 요런 펜으로 시작해서 계속 발전을 합니다. 이것이 중세에 가서 깃털로 재료가 바뀌고 후대 근대로 와서는 이것이 금속 재료로 바뀌면서 그런 이른바 금속 펜으로 발전하는 데 비해서 동양에 있어서의 극동지방에는 이 붓이라는 것이 기원전후 이전에 거의 뭐 기록상에서는 천자문에도 나옵니다만은 몽념이 붓을 만들었다 했죠. 그래서 전한시대의 기원전에 붓이라는 것이 개량이 돼서 조금도 바뀌지 않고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서양의 필기도구인 이 펜은 하나의 고체성 재료로 시작해서 하나로 된가 하면은 동양의 필기도구인 붓은 여러 개의 틀로서 부드럽게 자연 소재를 중심으로 했고, 서양의 필기도구는 인공화되고 여기에는 자연물을 그대로 채취해서 쓰고 있다는 점, 이 두 개가 하나의 결론적인 도구로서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도구가 대표 도구인 붓과 펜이 이렇게 문화적인 여러 가지 역사적인 관점에서 형성이 되고, 또 두 번째 표의 문자와 동양은 이것이 상형성 그림이죠. 이 표의 문자죠. 표의 문자. 표의 문자는 그림이기 때문에 상형성이 남아있는데, 여기에서는 표음 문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상형성이 없어졌어요. 이른바 부호화돼서 A에서 Z까지라고 하는 24개의 아주 간단한 구성 요소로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표현의 다양성에서 결정적으로 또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에다가 이 붓이라는 것이 또 가지는 특징이 뭐냐면 펜과 달리 붓은 획의 굵기의 변화가 굉장히 있습니다. 이렇게 굵은 획을 끌 수도 있고 가는 획을 위로 들므로 해서 점점 가는 획을 끌 수 있죠. 그런데 펜은 눌러서 할 때 아무리 눌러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굵기 표현에 있어서 동양의 붓이 서양의 붓보다는 절대적인 변화의 폭을 가지기 때문에 예술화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큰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붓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그림적인 성격의 글씨를 쓰는 거하고 아주 굵기가 일정하게 표현될 수밖에 없는 펜으로서 단순 부호를 가지고 표현하는 이 영역에 있어서는 예술적인 표현의 한계의 차이가 있겠죠. 이러한 점이 특별히 작용을 해서 동양의 이 붓으로 나타내는 서예는 이른바 동양 미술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예술로 발전을 하게 된 데 비해서 서양의 펜을 중심으로 표음화되고 부호화되고 단순한 문자 알파벳을 적으면서 과학적인 요소가 들어가면서 펜으로 발전한 서양의 필기도구는 실용적 관점으로 중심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순수 예술로 발전되지는 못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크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보면은 출발은 서양의 문자 역사가 동양보다 거의 2배에 가깝고 그 자료나 초기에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를 중심으로 한 표현된 여러 가지 문자를 나타내는 자료들은 엄청나게 중국에 비해서 많지만 재료에 있어서의 가장 대표적인 요소인 붓과 펜이라는 이 한 관점과 그리고 역사 속에서 많은 민족들이 섞이면서 전체적으로 문화의 일관성을 이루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세기 문자나 이집트의 상형 문자가 굉장히 역사적으로 지속을 하지 못하고 그리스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그것이 부호화되면서 표음 문자로 발전함에 따라 그 이전에 쌓아두었던 여러 가지 상형적인 조형성을 계승하지 못함으로 해서 서양의 문자는 예술적인 관점에서 침체가 아니라 쇠퇴를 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서예를 하는 동양에서 서예를 하는 입장에서 또 그리고 우리 현실적으로 서양의 모든 문자를 많이 접하는 관점에서 동양의 문자만을 가지고 고유한 것이고 정통성이 있다만 하는 그런 생각은 조금 지양을 해야 될 거고, 이 서양에서 고대에 있었던 메소포타미아 문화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자 자료, 그리고 이집트의 문자 자료, 그리고 서양에 있어서의 중세에 있었던 여러 가지 펜으로 이루어진 여러 가지 문자에 나타난 예술적인 여러 가지 자료들이나 그 미학적인 의미를 조금 더 새로 생각해서 수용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여기 보면은 서양 문자와 동양 문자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붓과 펜이라는 관점에서 다뤄봤지만, 사실 제가 조금 다음 교과 단계인 고급 단계에 있어서 서양 문자 발달사, 이른바 캘리그라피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언젠가 한번 다시 조금 세부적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나갈까 합니다. 자, 오늘은 이 붓과 펜에 관계된 여러 가지 동서양 문화의 가장 중요한 사항을 말씀을 드려봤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 서양의 펜은 어떻게 조금 구체적으로 발전했는지 간단하게 붓과 펜에 대해서 한번 개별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